다이나마이트 만든 사람이 있는데 알프레드 노벨이라는 사람입니다. 세계적인 부자라고 합니다. 프랑스에 여행을 하고 있는 중에 호텔에 배달된 신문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왜 놀랐을까요? 지가 죽은 걸로 나와 있습니다. 멀쩡하게 살아있는데 죽음의 상인 노벨 사망하다. 내 죽음의 기사를 내가 딱 봤습니다. 이런 황당스러운 기사가 있습니까? 천팔백팔십팔 년 한 프랑스 신문에서 노벨이라는 사람이 죽었다 하는 첫 문장입니다. 기사는 이렇게 이어졌다고 합니다. 이전보다 더 빨리 더 많은 사람을 죽이는 방법을 찾아낸, 찾아내 부자가 된 알프레드 노벨 박사, 이제 숨졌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잘 죽었다. <laughs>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명백히 오해, 오보였습니다. 잘못된 보고였죠. 잘못된 내용입니다. 노벨의 형 루드비히 노벨이 사망했는데 신문사에서 엉뚱한 기사를 내보낸 겁니다. 그런데 이것을 받아본 노벨이라는 이 사람은 마음의 충격이 컸습니다. 그래서 호텔방에 하루 종일 머물면서 자신의 삶과 죽음을 생각했습니다. 내가 만약 진짜로 이렇게 죽는다면 세계적인 발명가라는 명예와 엄청난 재물도 한낱 물거품이 될 건데, 생명과는 무관한 보잘것없는 장식품에 불과한데 하는 생각을 하며 하루 종일 고민했습니다. 그러다가 자신이 죄인이다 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인류 평화를 위해서 자신이 만들었는데, 다이나마이트를 만들었는데 사람을 죽이는 살상무기로 변신된 것을 보고 노벨은 심한 죄의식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속죄하는 마음으로 자신의 모든 재산을 국가에 헌납했다고 합니다. 그 기금으로 만들어진 것이 노벨상이라고 합니다. 이야기니까 정확한 건지 제가 잘 안 확인해 봐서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끝이 있다 하는 것을 알 때 바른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나으니 모든 사람의 끝이 이와 같이 됨이라. 산자는 이것을 그의 마음에 둘지어다. 슬픔이 웃음보다 나음은 얼굴에 근심하는 것이 마음에 유익하기 때문이라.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으되 우매한 자의 마음은 혼인집에 있느니라. 아멘. 우리의 끝이 있음을 알고 생활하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죽음에 대해서 생각해 보셨습니까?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죽음을 이야기하지만 죽음을 생각을 잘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첫날 만날 살 것처럼 살아갑니다. 나는 안 죽고 평생 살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나의 죽음 앞에 다른 사람의 죽음을 보며 나의 끝을 생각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죽음, 우리의 끝은 어떨까요? 우리의 마지막을 한번 생각해보며 우리 삶의 마지막을 잘 준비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읽은 이십칠 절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아멘. 사람은 누구나 죽습니다. 죽음을 피할 사람이 있을까요? 저는 오늘 동생들이 많아져서 좋습니다. <laughs> 제가 막내였는데 동생들이 많이 생겨서 참 좋습니다. 그런데 동생들이라고 늦게 죽을까요? 모르죠. 그거는요. 알 수가 없습니다. 제가 교회 막내였는데 제가 제일 늦게 죽는다고 보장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모든 사람은 죽음을 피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누가 여러분에게 이렇게 이야기한다면 기분이 어떨까요? 지옥에 나가라! 이렇게 하면 싸워야 됩니다. 이런 욕을 해대다니. 죽으면 끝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 그 사람에게 지옥에 나가라! 이렇게 하면 좋아할까요? 분명히 죽으면 끝이라고 했는데 지옥 갈 마음도 없습니다. 지옥 간다는 생각도 없습니다. 그런데 지옥에 나가라! 하면 싫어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죽으면 끝이라고 이야기하는데도 지옥에 가는 것을 싫어합니다. 그 이유는 모든 사람이 마지막이 있고 그 마지막 끝에 무언가가 있다 하는 것을 그냥 몸으로 우리의 영혼으로 느끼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은 인생의 마지막이 끝나고 나면 어디로 갈까요? 지옥에 갈까요? 천국에 갈까요? 어디 가고 싶습니까? 이거는 물어봐면 바보 같은 질문입니다. 누구나 다 천국에 가고 싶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 예수쟁이들은 영원한 천국으로 갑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구 절에 믿음의 결국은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말씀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는 이유는 천국에 가기 위한 것이 가장 큰 겁니다. 다른 것 없어도 천국에 갈 수 있다면 우리는 만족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결국은 영혼 구원, 천국으로 갑니다. 그런데 우리는 죄인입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 죄값을 대신 지불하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는 의롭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믿습니까?
예, 대답이 아주 시원찮습니다. 이것을 참 많이 듣지만 속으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나는 다 죄를 너무 많이 지어가지고 안 될 것 같다. 그리고 또는 나는 죄를 안 지은 것 같은데 아이 자꾸 내보고 죄인이라 하네. 불편해 죽겠네. 이렇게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으로 구원받는다고 하는데 죄를 많이 지은 나는 안 될 것 같다고 이야기합니다. 죄를 안 지은 사람 또 있을까요? 법 없이 살 사람, 착한 사람 우리 가운데 있겠죠? 분명히 있습니다. 법 없어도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천사와 같은 사람 있습니다. 이 사람은 죄를 안 지었을까요? 우리가 보기에 죄를 안 짓는 사람이 있고 법 없이도 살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죄가 없을까 하는 것입니다. 법 없이 사는 사람, 옆에 사람 한 번도 안 미워했을까요? 저는 목사지 않습니까? 목사는 착하니까, 착하니까 아무도 안 믿으시는 것 같네. <laughs> 착하니까 죄를 안 지을까요? 사람들을 안 미워할까요? 아이, 동의가 안 되시는 거죠. 네, 저 인간도 나를 미워할 거야 하는 생각이 있다는 거죠. 맞습니다. 저도 미워합니다. 성경은 요한복음 요한일서 삼 장 십오 절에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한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 몇 명이나 죽였을까요? 아이고, <laughs> 맞습니다. 아, 짜증날 때가 많습니다. 저 인간 꼴 보기가 싫은 사람들도 참 많았습니다. 아, 사람 많이 죽였네요. 성경에서 말하는 죄가 이렇게 네 가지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라는 것을 하지 않는 것. 이거 해라 했는데 안 하는 것도 죄입니다. 해라 하는 것도 안 하는 것도 죄입니다. 마음속으로 짓는 죄도 죄입니다. 금방 이야기한 것처럼 미워하는 것도 죄고 또 시기하고 질투하는 것도 다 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제대로 안 믿는 것도 제대로 섬기지 않는 것도 죄입니다. 여러분은 하루에 이월 기준으로 하면 몇 번쯤 죄 지을까요? 계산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제가 대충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하루에 한 번 여기에 있는 네 가지 죄 중에 하나만 짓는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칠월 달은 삼십일 일까지 있으니까 오늘이 이십팔 일이니까 스물여덟 번. 한 달이면 서른한 번. 일 년이면 몇 번 지을까요? 삼백육십오 번. 십 년이면 삼천육백오십 번. 저는 이제 딱 오십 년을 살았습니다. 몇 번 지었을까요? 계산기를 꺼내야 되기 때문에 제가 계산해 왔습니다. 만 팔천이백오십 번의 죄를 지었네요. 네, 만 팔천이백오십 번. 여러분 얼마나 사셨습니까? 곱하기를 해보시면 아, 이거 하루에 한 번인데 이게 지금 만 팔천 번이나 됩니다. 아, 이 나쁜 놈이네요. 아주 나쁜 놈입니다. 여러분은 몇 번 죄를 지었을까요?
아무리 착한 죄인 사람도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착한 사람도 죄인이고 죄를 많이 지은 사람도 죄인입니다. 이 죄를 지고 죽으면 어떻게 될까? 이제 이게 문제입니다. 성경은 죄의 삯은 사망, 저 사망은 영원한 죽음, 영원한 형벌이라는 것입니다. 죄를 지으며 살다가 죽으면 어디로 갈까요? 말하기 싫죠. 만 팔천이백오십 번의 죄를 짓고 지옥으로 들어가야 될 사람이 여기 있습니다. 우리는 안타깝게도 다 지옥에 가야 할 사람이네요. 그런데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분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밖에 없는 아들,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이 예수님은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하나님입니다. 성경은 예수님을 참 하나님, 참 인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참 하나님이요 참 인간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지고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과거에 제가 몇 번 지었다고요? 만 팔천이백오십 번 이상 많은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지금도 미워하는 마음이 있을까요? 불편한 마음이 있을까요? 예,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 짓고 있는 죄도 용서해 주십니다. 내일 이 시간 이후에 죄를 안 짓고 살 수 있을까요? 저 나쁜 놈이라 계속 죄를 짓고 삽니다. 미워하는 마음도 생기고 질투하는 마음도 생기고 왜 저래 할까 하고 사람들을 삐딱하게 보기도 합니다. 미래에 지을 모든 죄까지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깨끗하게 처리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죄, 나의 죄값을 다 치러주셨습니다. 오늘 읽은 이십팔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지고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이것을 믿으면 우리는 용서를 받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 나의 죄를 대신 지고 죽으셨음을 믿을 때 아무리 많은 죄도 우리는 용서받을 수 있습니다. 내가 아무리 나쁜 놈이라도 우리 주님은 우리를 용서하시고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렸을 때 십자가에 매달린 다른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진짜 나쁜 놈들입니다.
욕을 해도 괜찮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봐도 저놈은 진짜 나쁜 놈입니다. 그런 나쁜 놈들이 십자가에 예수님과 같이 매달렸습니다. 한 사람은 예수님을 시기 욕했습니다. 근데 한 사람은 욕하다가 보니까 조금 뭔가 달라서 예수님께 이렇게 부탁합니다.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그 예수님을 믿고 이야기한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그를 보며 이렇게 이야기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모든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사람입니다. 와, 나도 이래 살았으면 좋겠는데, 마음대로 평생 마음대로 살다가 죽기 전에 딱 믿으면 좋겠는데, 하지만 마음대로 안 된다는 것, 그게 조금 문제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야 할 이유가 뭡니까? 우리의 죄를 용서받고 천국에 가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죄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나의 모든 죄를 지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 그리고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나의 죄를 깨끗하게 씻겨주신 예수님을 분명하고 확실하게 믿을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 죽으셨다는 것을 우리 마음에 믿으면 우리는 구원받습니다. 천국을 보장받게 됩니다. 이것을 어떻게 믿을 수 있을까? 어떻게 믿는 것이 바로 믿음일까요? 우리는 많은 경우 이것을 아는 경우, 아는 것을 믿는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 죽으셨다는 것을 잘 안다 하는 것으로 구원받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교회 안 나와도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아는 사람 천지백깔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 죽으셨다는 것, 교회 안 나오는 예수쟁이 아닌 사람들도 다 압니다. 아는 것으로 되지 않습니다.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우리 가운데 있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아프지 않습니까? 아프면 하나님요 나를 좀 도와주이소. 또 돈이 없습니다. 돈이 없으면 뭐라 그래야 될까요? 돈 달라고 이야기해야죠. 아버지요, 내 돈 좀 주이소. 하나님 아버지, 내 돈이 없는데 돈 좀 줘야 되겠는데, 제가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콤바인을 사야 되겠는데 지금 돈이 좀 모자랍니다. 그래 돈 좀 주이소. 지금 매일 기도하고 있습니다. 네, 이게 기도입니다. 또 다른 문제, 자녀들이 잘 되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리고 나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어놓지 않는다면 그것도 바른 믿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의자가 있네요. 제가 매일 야구를 하다가 의자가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지난주 중에 제가 훈련을 받았는데 의자로 이야기해가지고 한번 해보려고요. 피곤할 때 의자에 앉으면 좋습니다. 잠이 올 때 의자에 앉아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졸 수가 있습니다. 네. 피곤한 몸을 이끌고 이 의자가 앉으면 편안하다 하는 것을 안다고 우리의 피곤함이 해소가 될까요? 딱 서 있다면 아유, 다리가 계속 아프네요. 앉아야 되는데 앉지 않고 옆에서 편안하다 하는 것을 아는 것으로도 아는 것으로 편안함을 누릴 수 없습니다. 의자 위에 내 문제를 그냥 갖다 놓는다고 해가지고, 내가 학교 다닐 때 가방이 있습니다. 가방을 들고 다니면서 아, 이 가방이 너무 무거워가지고 내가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러면 가방을 딱 내려놓으면 내가 조금 피곤함은 덜 수 있지만 나의 피곤함을 완전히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것 머리로 아는 것으로는 구원받지 못합니다. 저 의자에 그냥 앉으면 편안하다는 것을 아는 것과 같습니다. 예수님께 우리의 문제, 인생의 문제, 건강의 문제, 돈, 뭐 다른 필요한 자녀의 문제라든지 이런 것을 올려놓는다고 하는 것도 바른 믿음은 아닙니다. 의자에 앉는 것과 같이 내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고 자리에 딱 앉는 것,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것, 그것이 구원받는 믿음입니다. 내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야 합니다. 예수님이면 충분하다 하는 믿음으로 내 모든 것을 맡기는 것이 구원받는 믿음입니다. 우리의 주인, 나의 주인이 나에게서 예수님께로 바뀌는 것이 구원받는 믿음입니다. 머리로 아무리 알고 있어도 구원받지 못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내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달라, 해달라고 해도 구원받지 못합니다. 우리는 내 모든 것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를 던질 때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 죽으셨다는 것을 아는 것으로, 내 문제를 맡기는 것으로 끝나지 말고 나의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고 주님을 나의 주인으로 섬기는 바른 믿음 위에 구원의 확신을 가지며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렇게 늘 이야기 드리면 우리 성도님들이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예수님으로 구원받는다는 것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 죽으셨다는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도 내가 좀 착해야지 구원해 주지. 내가 이래 나쁜 놈인데 되겠습니까?
내가 뭘 좀 가지고 있어야지 되지. 아무것도 없는데 되겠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하실 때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많이 가지고 무엇을 갖추어서 구원 얻는다 하는 생각이 잘못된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의 문제에 숟가락을 내 뭔가를 가지고 숟가락을 자꾸 얹으려고 하는데 그러면 안 됩니다. 우리의 구원은 예수님이면 충분합니다. 나의 구원은 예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합니다. 예수님이면 다 됩니다. 예수님께 모든 것을 맡기면 내가 아무리 나쁜 놈이라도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아무리 많은 죄를 지어도 용서받습니다. 하지만 그 책임은 져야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를 용서하여 주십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구원의 문제, 우리 숟가락을 자꾸 올리려고 하는데 숟가락을 올릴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다른 이, 다른 수단, 다른 방법으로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구원받는 것은 오직 하나, 예수님밖에 그 길이 없습니다. 예수님이면 충분합니다. 예수님만이 유일한 구원의 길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구원의 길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내가 아무리 나쁜 놈이라도 내가 죄를 안 지었다고 생각하지만 죄를 많이 지은 죄인으로 구원받을 수 있는 것은 예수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들이 확신하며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끝나갑니다. <laughs> 죄를 지은 사람은 꼭 한번 죽습니다. 죽음을 피할 수 있는 길은 없습니다. 그 후에는 심판이 있는데 죄를 지은 인간은 지옥, 영원한 형벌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그, 기, 그 길을 피할 수 있는 길이 생겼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나의 모든 죄를 지고 내 죄값을 치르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셨음을 확실하게 믿는다면 구원받습니다. 이외에 다른 길, 다른 이름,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예수님이면 충분합니다. 성도 여러분, 죽음을 준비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뭘까요? 그것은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셨음을 믿는 것임을 다시 한번 더 우리 마음속에 깊이 생각하고 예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예수님을 믿고 확신하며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